자, 좋은 남자를 소개시켜 주려고 해. 내가 이렇게 누군가를 소개시켜 주는 경우는 거의 없어. 이번이 처음인데. 남자야. 좋은 여자는 많지만 좋은 남자는 사실 없거든. 거의 많이 없어. 좋은 남자가 있어서 내가 아는 사람이야. 나와 우리 가족과 그리고 나하고 이제 상담하는 사람들, 또 한약도 공짜로 이제 섬겨 주시는 분이고 나하고 잘 아는 분이야. 이름은 김모모, 김씨야. 나이는 49세. 지금 사는 지역은 인천. 직업은 한의사. 20년 정도 한의사 하고 있고 이제 곧 중견기업 후계자가 될 뿐이야. 중견기업도 작은 중견기업이 아니야. 탄탄한 곳에. 나중에 이제 중견기업 그 후계자가 되더라도 이제 한의사 업무는 계속 할 거야. 한 일주일에 한두 번씩. 물론 초혼이야. 결혼한 적 없어. 깨끗해. 성격은 아주 인격적이고 성품이 좋아. 사람이 반듯하단 말이지. 재력도 크고 동안이며 호감형이야. 그냥 딱 보면 그냥 그 나이에 비해서 호감형이야. 동안이고 그냥 선하게 생겼어. 좋게 생겼어. 원하는 여성은 크리스찬. 날라리 크리스찬은 안 된다. 돈 보고 달려드는 크리스찬들 꿈도 꾸지 마. 그런 수준의 남자가 아니니까 어느 정도 교양이 있고 좀 선하고 그런 사람들. 30대 말에, 한 30대 말에서 한 40대 초반이 딱 좋아. 40대 초반까지 믿음이 어리지 않는 여성. 물론 이제 이 남자도 신앙생활을 한 지 이제 한 1년 좀 더 됐거든. 이제 내가 1년 동안 이게 신앙을 많이 도와줬어. 서포트. 그래서 일반 어떤 신앙 초년생하고는 좀 레벨이 틀려. 내가 직접 가르치고 훈련을 시켰기 때문에 좀 괜찮아.
늙어 보이지 않으면 돼. 또 키는 한 155 이상 정도. 왜냐면 남자가 한 170, 한 8 정도 돼. 커. 지역은 상관없어. 가능하면 뭐 수도권이면 좋겠지만 딱히 상관은 없어. 현재 이 사람은 이제 한의사 업무하면서 아버지 회사에서 경영자 훈련을 받고 있어. 배우자 상은 뭐 자신을 내조하고 아버지에게 물려받을 사업체를 위해 같이 기도할 수 있는 사람, 이 사업체를 하나님의 뜻에 맞게끔 신실하게 이 사업체를 운영해야 되기 때문에 같이 기도할 수 있는 사람들. 이 본인이 자신이 없고 좀 그렇다면 주변에 좋은 사람들을 좀 찾아서 소개해줘. 관심이 있는 여자분들은 이 영상 끝에 내 메일 주소로 자기소개와 사진 그리고 휴대폰 번호를 꼭 주시오. 사진 보낼 때 너무 현실과 다른 포샵한 사진 절대 안 돼. 현실적 그대로의 사진을 실제로 만났을 때 똑같이 보이는 수준의 사진으로 줘. 그러면 내가 메일로 온 그 번호 가지고 내가 전화해서 한번 검증을 해야 돼. 여러분도 좋은 사람이고 이 남자분도 좋은 사람이기 때문에 자, 메일 주시오. 기도하고 메일을 보내시오.